안녕하세요. 서띵스TV의 서띵.
하양이.
안녕하세요, 무한입니다.
와.
자, 오늘 한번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구름조 요구르트 볼 sweet하게 사르르 이게 제목이고요.
이거가 야, 너 이거 진짜 음.
자, 그러면 한번 이거를 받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 까, 까.
자, 그럼.
잠깐만. 야, 야, 보여줘, 보여줘.
야.
일단 하영이도 이렇게 받았는데 하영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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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먹는다고 하네요.
충격의 부서짐 주의라며요. 네.
네. 자, 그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이제 즉흥적.
오!
우와! 냄새는 플라스틱 냄새.
자, 냄새 제가 한번 맡아봐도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뭔 냄새?
요구르트 냄새예요. 말, 뭐, 머랭 냄새. 머랭이랑 똑같아요, 느낌이.
음, 호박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르트인데 호박 맛이 나요.
음, 맞아.
처음에 호박 맛이 나네요. 음.
자, 그러면.
오!
오!
자,
어, 맛없어.
맛있나요? 음, 맛있다.
마, 먹어봐, 먹어봐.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네.
호박과 요구르트의 조합인데.
으! 음, 네! 아!
멋쟁이, 아!
으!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서띵이 죽는 소리.
헛쟁이, 헛쟁이의 취향은 아닌가 봅니다.
으! 제가 먹을까요?
아, 이거 먹던 건 먹지 마.
아, 괜찮아요.
근데 이거 ASMR 좋- 하기 좋겠다.
자, 자, 에이.
예, 예.
갑자기 시작된 에이. 생, 생, 생. 안 뜬, 안 먹은 거.
무한의 자보.
음,
하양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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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잠깐만요. 무한 좀 진정시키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띵스TV의 서띵잉!
안녕하세요, 무한입니다.
아, 하양인데 왜 너 뭐하냐? 마침표를 붙여. 이. 자, 어쨌든 오늘은 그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